게임 소개 영상을 좀 찍어 볼 건데요. 제가 자주 하는 게임 중에 이제 탑쓰리 안에 드는 게임이에요. 이상하게 요즘에 좀비 게임을 계속 하게 돼가지고 스트레스가 좀 많이 풀리는 것 같아요. 좀비 게임들 특징이. 일단 오늘 소개하게 될 월드워 Z랑 그 다음에 자주 하는 게 좀보이드랑 킬링플로어 이 세 개인데 신기하게 다 좀비 게임이에요. 요즘 하, 많이 하는 게. 처음 들어가면은 협동 캠페인, 멀티플레이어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 멀티플레이어는 유저간끼리 싸우는 형식이 좀 있고, 이 게임 애초에 본질이 협동해가지고 엔피씨, 그러니까 뭐 컴퓨터인 좀비를 물리치는 게임이기 때문에 어, 굳이 멀티플레이어를 즐기면은 유저 간에 싸우는 게임들은 정말로 재밌는 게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 좀 맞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월드워 Z까지 와가지고 유저 간에 싸우는 거를 해야 되나? 가끔 하는 거 정도? 저도 한 번밖에 안 해봤어요. 협동 캠페인을 들어가 보면은 이게 온라인, 온라인 비공개, 친구들끼리 하는 거, 오프라인 이렇게 있는데, 오늘은 소개 영상이니까 오프라인으로 하고 난이도는 어려움 정도로 해놓을게요. 그리고 보통 이게 비주류 게임이라 무조건 극한 해놓고 온라인 돌려야 매칭이 돼요. 뭐 이런 거는 이제 게임 하시면서 보시면 되고, 그냥 소소한 재미 정도예요. 그냥 무기 레벨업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좋은 무기로 바꿔가는 거. 그리고 클래스는 이렇게 직업군이죠. 어떻게 보면 직업군. 뭐 돌격병, 드론의 대가, 뭐 위생병, 난봉꾼 뭐 이런 식으로 있어요. 저는 근데 위생병이랑 학살자랑 드론의 대가 이 세 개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 다른 것들은 딱, 딱히 제 스타일 아니어서. 자, 보시면은 이제 에피소드 뉴욕, 예루살렘, 모스크바, 도쿄, 마르세유, 로마, 캄차카 이렇게 있는데, 사실 예루살렘은 현실 고증 제대로 안 된 거죠. 여기에서 만약에 좀비 발생되면 아마 다 작살 날 거예요. 징병제인 나라들은 좀 빼줘야지. 그죠? 그리고 캄차카나 뭐 이런 모스크바 이런 데는 날씨 추워가지고 사실 겨울만 되면은 막 얼어가지고 애들 밖에 있다가 깨질 텐데, 또 현실 고증 좀 안 된 것 같고, 뭐 게임이니까. 그리고 뉴욕 첫 에피소드죠. 에피소드 가 들어가면은 이제 처음에서도 제일 처음 에피소드 지하를 향해. 이게 크게 스토리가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좀비가 어떻게 발생된지도 모르겠고 그냥 발생됐는데 때려잡아라, 그냥 이런 내용이에요. 이 게임 자체가 이름도 그렇지만 월드워 Z라는 영화랑 레드 포 레프트 포 데스인가? 아무튼 그 게임이랑 이렇게 합쳐놓은 느낌이 좀 강해요. 사인 구조의 시스템에 좀비 잡는 게임 유명하죠. 그거는 클래스는 드론을 내가 말고 혼자 하는 거니까 위생병으로 해놓고 애들을 좀 살리면서 좀 해볼게요. 자, 시작합니다.
We take it to Inwood, get to the evac center, and get the fuck out of New York. Or we die here. I don't like him, but he's right.
망할 뉴욕을 벗어나야 된대요. 얘네들 영 점 사격 맞추는 거나 알라나? 그죠? 한국 같은 거는 완전 빠지는 게 좋겠죠. 징병제인 나라들은 빼줘야 돼요, 사실.
Don't make a sound.
여기 아까도 보시면은 상호작용이라고 떠가지고 하는 방법들이 다 나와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도달하라 뭐 이런 식으로. 왼쪽에 보시면은 맵도 보이죠?
Dan, you hear me?
맵에 이제 이 친구들 따라다니는 것도 보이고, 그 다음에 이동해야 될 곳도 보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간간히 설명해서 어떻게 하라고 나와요.
We're going for it. Trying the subway to Inwood. Over.
좀비들이 이렇게 지금은 조용한 상태라 저를 보지 않죠. 근데 총으로 어, 얘 왜 토해? 더럽게. 무튼 이렇게 쏘면은 이게 한 방에 잡으면은 안 달려오지만 뭐 이렇게 어설프게 쏘면은 달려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특수 좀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좀비 약한 좀비들도 있고 특수 좀비들이 간간히 나와요. 나오기도 하고 아니면 저렇게 배치돼 있기도 하고. 특수 좀비들은 뭐 약점이 있으니까 그거는 미리 알려드린 것보다 그건 공략에서 나중에 또 찾아보시고, 오늘은 소개 영상이니까 아, 진전 이게 계속 그냥 앞으로 나아가 볼게요.
There's too many. Get to the elevator.
이렇게 거기 가시면은 이런 일어나게 뭐 누워있기도 하고 템도 이렇게 나오고,
We gotta get in the elevator now.
Creeper down. Over here.
보시면은 탄창도 이런 식으로 떨어져 있고 총기도 계속적으로 나오고, 이 총은 굳이 같은 거니까 바꿀 필요 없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이 직업군마다 특수 기술들이 있어요.
Firing a thin shot.
저한테 맞추면은 잠시 이런 기능들과 보조 에너지들이 생기죠. 위생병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 층까지 내려가라 하고 나오고, 문이 열리면은 안에 좀비들도 좀 있고,
Going down.
Now you coming? Over.
띵
Jesus Christ.
도달하라 이런 계속적으로 설명해 주죠.
Keep doing.
좋네요.
Good enough. Welcome home.
지금 방금 주신 거는 중량 그 중화기라고 해서 기본 무기 일 번 권총, 이 번 그냥 주무기 나오고, 이거는 이제 특성마다 이제 좀 달라서
There's no way the army expected this many.
그리고 삼 번 방금 주운 거 중화기를 이렇게 주운 거고요.
Anybody want seconds?
강력한 무기죠. 이 게임의 특징이 정말로 이제 진짜 저글링 잡듯이 엄청 많은 물량들을 한 방에 막 잡쓸어 나가는 그런 재미가 좀 있어서 이런 중화기를 좀 잘 쓰면 정말 재밌어요.
Come to mama.
보시면은 지금 중앙 앞마당에 있는 좀비를 소탕하라 이렇게 있죠. 그리고 이제 구조물 같은 거를 이렇게 떨어뜨려서 일단 조금 패놓고 이렇게 월드워 z 영화처럼 막 기어오르는 이 장면이 생각이 나죠.
Anybody else? Knock him down.
스트레스가 안 풀릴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막 한꺼번에 막 잡아대고 이러니까. 자, 이 친구들도 막 도와주고,
Not a good time, Dan. Welcome home.
지금 특수 좀비 이 녀석은 막 뭐 뱉어가지고 감염시키는 애인데 타액 맞으면은 꽤나 힘듭니다.
Who wants more?
이렇게 막 이쪽 계속 쏟아보면은 이렇게 무너져요. 얘네들이 올라오다가. 이 녀석은 특수 좀비 뛰어와서 이렇게 좁혀요. 이 녀석은 이제 뭐 등을 좀 쳐주는 게 약점인데, 어, 이런 식으로. 아, 쟤 죽었어야 이게 살리는 것도 좀 알려드리는데, 얘가, 얘가 다운되거나 이러면은 그거를 좀 살려줄 수도 있어요. 근접무기 기술도 이렇게 있고, 아까 소개를 안 했네요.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쏘잖아요. 이렇게 누웠어요.
That you're gonna be okay.
그러면은 도와주기 해서 이렇게 살릴 수도 있어요.
Patched up.
Thanks, man.
근데 에너지가 반 이하일 때 두 번 다운되면은 그냥 죽어버려요. 그래서 respawn이 되는 시간까지 있다가 respawn 돼요. 혹은 이제 챕터를 하나를 끝내면은 다시 살아나거나,
Heads up. We're good. Subway's across and left.
이제 중간 보스 격들을 깨고 나면은 이게 그런 게 되거든요. 뭐야?
Creeper taken out. I almost ate it.
그리고 이런
Thanks.
Hang on.
식으로 친구들이 heal도 좀 해주고, 구급상자로 응급처치 도구
Boost from the stim.
보시면은 이런 도구들이 나오거든요. 막는 도구들,
Picked up a defense kit.
막는 도구들.
Creeper neutralized. Show's over.
Screamer down.
이런 식으로 막는 도구들이 나오면은 이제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제일 좋은 자리, 최적의 자리들에 좀 설치를 하는 게 좋겠죠.
Got some defenses.
지금 난이도가 어려움이라서 제가 이렇게 그냥 말하면서 뛰어다니면서 좀 얻어 터지고 이러는데, 극한으로 해놓으면은 사실 얻어 터지면 진짜 한 방에 죽을 때도 있어서
I got us an auto turret. This will slow them down. Auto turret ready.
조심을 하긴 해야 됩니다. 설치할 거 설치했으면은 이제 중간 보스 격인 이제 교전을 시작. 중간 보스라고 하면은 막 되게 강력한 보스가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물량치기, 물량으로 미친 듯이 많이 나와요.
Shit! They're coming! Look here. Get some!
이렇게 우리 엔피씨도 이런 걸 좀 먹고 중화기로 좀 잘 싸워주면 좋겠는데 좀 그런 기능은 없어요.
Looks like we could use some help.
이렇게 막 몰려오죠. 그러면은 이걸 또 아까처럼 막아주면 돼요.
Anybody else?
정말 스트레스는 많이 풀리는 게임인데 확실히 이 비주류 게임이 될 수밖에 없는 거는 확실히 주류 게임들은 유저 간의 싸움이 좀 많아야 인기를 좀 얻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냥 스트레스만 풀리는 게임은 사람들이 오래를 못하니까 뭐 한두 판 해보면 사실상 아 이제 뭐 대충 다 알았고 하니까 질려서 제가 이렇게 사람도 막 좁혀고 했는데 공방에서 이러면은 되게 뭐라 그래요.
Who wants more? There is enough! Welcome home. Anybody want seconds? Gotta be quiet here.
상호작용을 하면은 이 문이 이렇게
I'm going.
No turning back now.
열리죠. 이렇게 하면은 중간 보스가 깨고, 이게 죽어있고 아예 respawn 기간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넘어오면은 이제 그 친구들이 살아나요.
I'm going for the subway. Come to...
그 직업 특성에 맞게 뭐 물건을 일부러 뭐 본인이 안 먹고 뭐 구급상자 같은 거를 위생병한테 먹게 한다든지, 그렇게 하면 이제 같이 회복되는 기술도 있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전략적으로 잘 사용해가지고 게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Go!
그런 게 재미죠 또.
Somebody's down here. You think it's a nut job? Loading ammo!
Clear the train!
Enough for everybody.
I'll take what I can get. Can you drive this thing?
이 친구랑 대화를 하면은
Garage eighty-three, dear. This rabbit hole is chock-a-block with goodies. Bring them to me.
쓸만한 것들을 가져오라고 하죠. 이제 이렇게 미션이 하나씩 주어져요. 그 챕터마다 다르고, 아, 그 에피소드마다 이 미션들이 다 달라서 이제 그런 미션들을 해결해 나가는 재미가 있어요.
Creeper!
어, 제가 지금 너무 긴장을 안 하고 다니는데 진짜 극한에서 이러고 다니면 그 바로 사망이에요.
Yeah, it's not your day, Creeper. Couldn't get him off. Got another one.
그리고 사람들도 되게 싫어하고.
From the stick. What? Find the stim shot. Two on four. Out of ammo.
예, 보급상자 전달 해주시고 다섯 개를 모아야 되죠. 이렇게 특수 좀비를 이런 식으로 오래 냅두면 안 돼요, 사실.
Spotted a screamer.
저희 특수 좀비가
Shut up.
저 screamer가 막 짖으면은 주변에 이제 애들이 막 달려오기 때문에 빨리빨리 잡아줘야 돼요. 극한으로 가면은 minimap도 안 나오고 이렇게 이 친구들 얼굴에 머리 위에 이름도 뜨죠. 근데 그런 것도 안 나와요. 그러면 이제 실수로 때리는 경우도 너무 많고 갑자기 튀어나오거나 그러면은 막 우리 팀원 실수로 때리거나 막 이럴 때도 있어요. 전달하고 두 개째
When are we gonna leave? Looks like you could use some help.
티션 치료해주고. 아, 이게 그 동료들끼리, 그 유저들끼리 했으면은 보급상자 이거 획득하는 것도 뭐 자, 사방팔방으로 퍼져가지고 같이 하나씩 가져오고 이러면 금방 끝나는데 저 혼자 하려니까 오래 걸리네요. 나와서 하면은 이렇게 파란 선 안으로 이제 유저들이 다 들어오면은 끝나요.
Oh, we're making too much noise. They're gonna come.
그래서 이렇게 해서
Drive the train!
에피소드 원의 지하로 향하다를 끝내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제가 공방을 한번 들어가서 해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쓰일지 안 쓰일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공방에 들어가 보면 한 명이 나가버린 거예요. 중간에 열받아서. 그래도 유저가 좀 차 있는 상태인들을 좀 들어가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진짜 다 터져가는 거 들어가가지고 막 또 살리면 또 그것도 짜릿해요. 또 여기에 어, 위생병이 있으니까 안 겹치게 저는 드론의 대가로. 아, 진짜 싫어하는 맵인데? 어, 거의 끝나갈 때쯤 들어왔네요, 제가. 헬리콥터를 보호해라. 이거 거의 끝날 때쯤이거든요. 마지막. 일단 급한 대로 총 좀.
We've got the ball! We got it!
유저들 어딨냐?
Reloading here!
아, 다 저기 있구나. 얘네들.
Pull down!
아, 극한에 오니까 말수가 좀 적어지네요.
Down you go, bitches!
다행히도 터졌을 때 들어오지 않아서 방어 장비들을 좀 잘 활용해서 최대한 이용하는 게 좋아요.
我靠！
진짜 한국인보다 여기는 중국인이 더 많아요. 중국인이. 거의 중국인밖에 없어요 지금. 일본인이랑. 참 한국 사람들이 이런 협동게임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 유저 간에 싸우는 거, 배그, 오버워치, 발로란트 이런 거. 아, 같이 좀 하고 싶은데 사람들이랑. 너무 하는 사람들이 없어서 한국 사람들 들어오면 되게 반가워요.
Okay. Okay, it's clear.
응, 헬리콥터 보호 끝? 보호 끝났어요.
It's full of supplies. You still with us?
Yes. I... I'm fine.
Get the supplies and head to the church.
이렇게 해서 공방에서 한 판을 좀 했고, 그래도 맨 마지막에 들어서 차라리 오히려 다행이네.
Sveta, you'll come with us.
영상 쓸 수 있어서.
Red Square is no man's land.
이렇게 어, 어떻게 보면 버스를 좀 탔네요 제가.
We'd never make it. There is a chance. I cannot leave them to die.
Father, you're a good man, but you're an idiot.
공방은 이렇게 사람들끼리 하는 매력이 좀 진짜 커요.
And you're a smart man, but you're lost.
자, 이렇게 해서 월드워 Z 게임 소개 끝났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 같이 좀 즐겨주세요. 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연락주세요. 같이 하게. 감사합니다.